아, 왜 이렇게 말이, 이렇게 말을 못하죠, 제가? 안녕하세요. 저는 유티에스에서 간호학과를 졸업한 졸업생입니다. 네, lecture는 그 과목의 전체적인 흐름을 배울 수 있는 클래스들이고, 그러니까 한국 대학교에서 흔히 하는 강의고, tutorial은 좀 더 소규모의 클래스로 선생님이 이제 학생들을 그러니까 토론 위주로 그 배운 lecture 배운 내용을 더 디테일하게 공부할 수 있는 클래스예요. 그래서 대부분 그 과목에는 질문을 tutorial 때 많이 하고, 어, 네, 대부분 이렇게 약간 그 클래스 안에서 그룹으로 많이 이렇게 회의를 하면서 배울 수 있는 수업이에요.
그러면은 만약에 과제를 낸다고 하면 그거 누가 채점해요?
네. 그 tutorial tutor 선생님들이 하세요.
lecturer가 하는 게 아니고?
Lecturer가 하는 거 아니에요.
아, 그럼 어떻게 보면 tutorial이 더 중요할 수도 있겠네요.
네. 그쵸. 어, 학교에서 이렇게 국제 학생들을 위해서 되게 support 해주는 서비스들이 많이 있었어요. 그래서 HELPS라고 저희 학교는 있는데 그 academic writing에 대해서 이거를 어떤 방식으로 에세이를 써야 되는지, 그리고 뭐 grammar나 어떤 structure 같은 거를 체크해주고, 네, 그 과제의 rubric이 있는데 약간 막 채점 그 기준이 있는데 거기에 맞춰서 제가 글을 잘 쓰고 있는지 이런 거를 확인해주는 그런, 그래서 그걸 온라인으로 뭐 부킹해가지고 하기도 하고, 어, 또 그런 시스, 그런 센터를 이용할 수도 있고, 또 직접 tutor분한테도 이렇게 여쭤볼 수가 있거든요.
그죠?
이제 과제를 어느 정도 해놨으면은 내가 이거를 뭐 question을 잘 answer하고 있는지 물어보면은 tutor분들도 또 거기에 대해서 답변을 해주세요. 이제 각 학기마다 한두 개씩 있는데 그게 학교에서 다 병원을 contact을 해서 자기가 살고 있는 주소지 base로 가까운 병원들을 지정을 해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음, 과목마다 다른 병동도 가고 다른 병원도 갈 수 있고, 또 실습에 가면은 뭐 혼자 가는 게 아니라 다른 친구들이랑도 같이 한 열 명 정도, 열 명 내외로 이제 같이 가고, 또 거기에 선생님도 같이 오셔서 저희를 지도해 주시고 음, 이제 supervise 해주시는 네, 주사도 놓고 약도 주고, 네, 간호사 분과 함께 하는 거죠.
가서는 보자도.
혼자서는 하면 안 되고 이제 간호사분이랑 함께. 어, 이게 같이 그 지도를 해주시는 선생님께서 그 이게 summative feedback이랑 formative feedback이 있는데 그 실수 아, 시- 실습 전반에 피드백을 한 번 주고 실습 다 끝나고 피드백을 한 번 더 주세요. 그래서 거기서 이제 평가를 어떻게 보면 받는 거죠. 어, pass non pass로 되는데 거의 웬만하면은 패스를 주시고, 패스를 못 받아도 그거가 또 그 보충 어떤 프로그램이 있어서 그걸 들으면은 패스가 되는 거라서 네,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. 간호조무사 일인데요. 에이아이엔은 일 학년이 끝나면은 어, 병원에 지원을 할 수는 있어요. 어, 간호조무사로 일하면은 그야말로 일 학년 때 배웠던 굉장히 기본적인 간호들 같은 걸 하게 되거든요. 뭐 혈압을 잰다든지 체온을 잰다든지. 그래서 일 학년 마치면은 어, 크게 무리 없이 할 수 있는 일이고 또 병원에서도 트레이닝을 계속 해주기 때문에 네, 할 수 있는 <laughs> 그런 일이고요. 시급은 이제 세후 이십 불 정도인데 이제 토요일이나 뭐 night shift를 하나 아니면 공휴일날 일하면은 페이 레이트이 좀 더 올라가서 이제 네, 많게는 사십 불까지 받을 수 있는 걸로 <laughs> 알고 있어요. 어렵진 않은 것 같아요. 왜냐면은 에이아이엔을 자주 뽑아요, 병원들에서. 공, 공립병원에서도 자주 뽑고, 어, 그리고 이 resume랑 인터뷰를 잘 준비하신다면은 큰 무리 없이, <laughs> 네, 구할 수 있어요.
시드니 얘기했고, 시드니.
네네네네. 네네네. 에이아이엔은 많이 뽑아서, 네.
걱정할 필요 없.
네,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. 어, 제가 <laughs> 드릴 수 있는 팁은 중국인 친구를 <laughs> 사귀시면 좋아요. 왜냐면은 중국인 친구들끼리의 커뮤니티가 잘 형성돼 있어서 족보를 그렇게 잘 네, 받을 수가 있어서 중국인 <laughs> 친구들이 있으면은 <laughs> 그런 시험 족보도 있고 막 이래서 네, 학교에 그런 거를 공부를 좀 더 <laughs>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그 팁이 아닐까 생각하고요. <laughs> 대학 공부는 확실히 혼자서 하는 것보다 모여서 하는 게 좋아요. 너무 이게 양이 공부되는 양이 많아서 그러니까 각각 어떤 영역을 공부해서 서로 공유를 하는 거죠. 그러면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고, 음, 그리고 앞에서 이제 말했다시피 튜터 분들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이제 발표를 조금, 이게 틀려도 여기는 되게 상관없거든요. 되게 자유로운 분위기에서 이런 discussion을 하기 때문에. 저희 학교에 Careers라는 그런 센터가 있는데 어, resume 이력서 쓰는 것부터 해서 뭐 커버 레터, 인터뷰 연습까지 도와주는 그런 센터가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에이아이엔 준비할 때도 그렇고 이번에 간호사 일 준비할 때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그런, 간호 같은 경우에 아예 따로 어, 막학년 그 신규 간호사 일을 어떻게 구할 수 있는지 되게 자세하게 알려주고 이 그 apply 하는 방법도 알려주고 그 apply 하면서 이렇게 질문들이 있어요. 뭐, 뭐, New South Wales Health에서 생각하는 뭐 core value에 대해서 뭐 본인에게 어떻게 맞는지 이런 거를 답변하는 것까지 거기서 많이 도와줘서 굉장히 도움이 됐던 네, 센터예요.
취업할 때 학교를 활용할 수 있다는 거예요.
네.
학교를 활용할 수
네네네, 맞아요, 맞아요. 취업할 때 학교에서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된다. 저 인터뷰 연습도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.
있습니다.
네.